아, 드디어 풀템이다. 씨벌 거.
얘들아 이거 와줘.
야, 이거 그냥 오리랑 오리 이지만 살리면 이긴다.
어, 오리 이지.
야, 끌어도 돼, 끌어도 돼. 싸워도 돼.
이거 쟤네도 갈려서 그냥 해도 될 듯.
얘들아 나 텔 있어?
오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.
어, 텔 뭐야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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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너 끊겼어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아, 죽지 마. 아, 그냥 라인만 해줘, 라인만. 억제기만, 억제기만.
그냥 다 위에 있는데 답을 떠
아, 근데 이거 아칼리.
잡아 잡아 잡아.
아야, 레넥 잡아, 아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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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어, 레넥 잡아, 레넥 잡아, 레넥 잡아. 그만, 그만. 우리 시간만 끌면 돼, 시간만 끌면 돼. 야, 너무 아프진 잡지 마. 내가. 레넥 잡았다, 레넥 잡았다. 야, 이거.
야, 밀어, 밀어, 밀어. 야, 하나 더 밀어, 하나 더 밀어.
야, 그냥 가, 그냥 가.
근데 우리 너무
나 한조 얘들아 얘들아 나 위치 봐 위치 봐.
너무 안 쫄아도 돼. 너무 안 쫄아도 돼.
아, 트위치 프리 딜, 트위치 프리 딜.
아, 나 이거 가인이야, 나 가인이야. 나 봐줘야 돼, 나 봐줘야 돼.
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야, 트위치 봐, 트위치.
얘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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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부터. 아, 트위치부터 봐, 트위치부터, 트위치부터.
오케이, 얘 그거고.
얘 확인해, 얘 확인해.
이거 뛰어봐. 이랑.
아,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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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야, 레넥 자른 게 좋았다.
저 새끼 어디 가냐?
아까 나 텔 타줬어도 다 땄을 것 같아.
야, 몸대 그냥. 좋은데?
야,
야, 몸대, 몸대, 야, 몸대고 밀어, 몸대고 밀어 일단.
야, 왜 니가 돼?
그냥 돼. 정규민 돼야 돼.
아, 이걸 이겨.
야, 이겼다. 이걸 이겨? 레전드.
아, 이게 롤이지.
아, 이게 롤이지.
사람아 존나 딱딱하긴 하네.
아, 존나 빡세.